상황이 너무 버겁고 그래서. 아, 근데 이렇게 해서 오빠가 헤어지는 게 헤어져 줘줄만 해요?
아니 근데 석철이 입장에서 그럴 수 있지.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으니까.
그러면 상관없어.
근데 이 말을 되게 힘들게 하면 석철이 입장에서 아, 얘가 무슨 일이 있구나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미영아, 힘들면 다시 와. 기다리고 있을게.
미영이가 석철이 때문에 못 가겠다.
어딨어?
어?
여기서 내가 불쌍해 보여야 돼.
있지.
아니 마지막에 말하는데.
그래, 이거 타이트한 거 가자.
짜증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영 좀 먼저 가자.
석기야, 석기야, 석기야.
아니 이거 어떻게 앉냐고 언니를.
여기 나 앉아있을 거야.
앉아있을 거야.
얘 오면 나 안 일어날 거야.
앉으면 괜찮지. 오케이 오케이, 앉으면 괜찮지.
그리고
어디 한번 될까요? 저 할게요.
이게 서서 이렇게 안아주면 되죠.
이렇게 하는 거 어떠세요?
괜찮을 거야.
이러고 있으니 얼굴 다 가려.
그죠?
괜찮아, 손 잡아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괜찮겠지.
근데 여기가 그니까. 나 없어 내장도.
힘줘, 힘줘.
내일도 오늘 오신 인사 다 오셔야 되는.
저러지 않아요? 근데 진짜 혜영이 기독교라서 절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기도해.
응, 기도해.
묵념해, 묵념.
아, 돌았다.
그리고
오빠도
어? 잠깐만. 나 왜 웃고 있어?
그래,
웃는 거 옥동이답지 않아.
웃는 게 그래, 인상 그래, 이 정도 돼야 이게 옥동이지, 이게.
세게 하면 진짜 유리 깨질까봐. 얼굴인데 뭐.
손으로 막으시면
해. 워낙 잘하는데 유리라서 걱정돼서. 잘하는 건 너무 잘하지. 예. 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가세요.
안 아프다고?
막 다급하게 들어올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평소보다는 조금 빠른 걸음걸이 정도로 들어와서 나랑 눈이 마주치고 약간의 긴장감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지금 나를 해하러 왔나?
아, 예.
아니면은 나를 구해주러 왔나? 판단이 처음은 잘 안 되게.
네.
네가 와서 나랑 눈을 마주치고 약간 좀 감정을 오가는 시간이 뭐 길진 않아도 한 1, 2초 정도는.
예. 아, 네.
이 정도 느낌.
네, 이 정도.
홍만아, 그 조금 지금보다는 조금 더 길게 풀어줘도 될 것 같아. 지금 너무 그냥 후다닥 풀려서.
아, 이거 풀 알겠습니다.
매듭이 너무 약해 보이니까.
야, 이성경. 이성경 대박이다.
진짜요? 내가 이거 뽑아달라 했는데? 나 목베기 한다고 이거 뽑아달라 했는데?
딱이다, 딱이다.
한 번에 감사합니다.
너무 웃겨.
나랑 눈이 마주치고 나는 어? 우석이? 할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내려보면 네가 내가 보는 걸 알잖아. 그때서야 이런 느낌으로.
그게 더 아파. 그게 더 아파.
석희야. 석철이. 괜찮아요.
네.
네, 이렇게 슛으로 갈게요.
수정 마무리되면 슛 가겠습니다.
하세요. 이거는 석희한테 맞춰?
네, 석희 말씀입니다.
아니, 석희만 맞추면 된다고 해서 잡고 있었는데, 포커스 잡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기서 기용이 하려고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31mm
잠깐만 딱
위로 더 떨어졌어. 잠깐만. 편집돼. 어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뚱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올라갔는데요. 70을 올라갔는데 아유 우리 똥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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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6, 67, 68, 58이야.
뭐가 별로 안 올라가.
방금 58 됐어.
50mm.
사진 받으셨어요 이거 선생님? 그때 우리 찍은 거 나왔어.
아,
<laughs> 진짜 웃긴다. 아, 이거 저기서 쳐다보고 있고. 아, 진짜 웃긴다 이거. 석철이니? 엄마 나. 아, 너 어떻게 된 거야? 엄마가 너 연락 안 된다고 엄청 걱정했었어. 석철이야? 아, 죄송합니다. 지금 발 씹어. 죄송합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자, 컷.
죄송합니다. 발을 씹어가지고.
네.
엄마가 너 연락 안 된다고 엄청 걱정했었어. 석철이야? 죄송해요. 걱정. 아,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엄마가 너 연락 안 된다고 엄청 걱정했었어. 죄송합니다. 한 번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왜 이렇게 몸이 안 풀리냐? <laughs> 입도 안 풀리고 몸도 안 풀리고 오랜만에 오니까 석경이 없어졌어 지금 몸에.
잠시만요.
<laughs> 엄마가 너 연락 안 된다고 엄청 걱정했었어. 석철이야?